데일카네기가 가장 중시하는 인생 철학 명언 핵심 5가지. 1. 생각의 힘. 우리 인생은 우리의 생각대로 만들어진다. 이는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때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카네기의 철학을 깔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가짐이 인생의 방향을 결정짓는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2. 자신의 잠재력 인식. 우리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다. 이 말은 종종 우리가 자신의 잠재력을 과소평가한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카네기는 어린 시절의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어려운 상황에서 스스로를 강화할 수 있는 능력을 발견하려고 했습니다. 3. 미래 준비. 내일을 준비하는 최선의 방법은 지혜와 열정을 모아 지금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이는 현재에 집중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를 강조합니다. 우리는 작품의 질과 자신의 노력으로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4. 인간관계의 중요성. 사람을 사귀고 친구로 만드는 능력이 가장 위대한 능력이다. 카네기는 성공적인 인간관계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사람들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능력이 인생의 성공을 결정짓는 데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5. 자기개발. 지속적인 자기개발 없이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없다. 이 문장은 개인의 성장과 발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카네기는 성공을 위해서는 스스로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고 믿었습니다.